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혼한 전 남편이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씩 관계를 요구했죠. 도대체 어떤 약속이 그녀를 묶어둔 걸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법원 복도는 차가웠습니다. 삼 년간의 결혼 생활이 끝나는 순간이었죠. 박성미 씨는 이혼 조정서에 서명하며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남편 김현태 씨와의 결혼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꽃다발도 자주 사주고 데이트도 로맨틱하게 했죠. 하지만 결혼 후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술만 마시면 손찌검이 시작됐어요. 때리면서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욕하면서 행복하자고 했죠. 성미 씨의 팔에는 멍 자국이 가시지 않았어요. 갈비뼈에 금이 간 적도 두 번이었습니다. 참다 참다 결국 이혼 소송을 냈죠. 재판부는 가정폭력을 인정했어요. 위자료 이천만 원이 판결됐습니다. 이제 끝이다. 새로 시작할 수 있어. 성미 씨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런데 법원 밖으로 나오자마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태 씨가 작은 수첩을 꺼내 건넸죠. 이거 받아. 수첩에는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백이십 번 오 년이라는 글씨가 선명했어요. 성미 씨는 어리둥절했죠. 이게 뭐예요? 현태 씨는 씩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약속이지. 넌 이걸 지켜야 해. 한 달에 두 번 오 년 동안. 그럼 백이십 번이 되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우리 이혼했잖아요. 약속은 약속이야. 자주 올 거야. 현태 씨는 그렇게 말하고는 휙 돌아섰어요. 성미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수첩을 보니 날짜가 빽빽하게 적혀 있었죠. X 표시를 할 칸도 마련돼 있었어요. 소름이 돋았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 하지만 현태 씨는 이미 멀리 가버렸습니다. 성미 씨는 떨리는 손으로 수첩을 가방에 넣었어요. 불길한 예감이 스쳤죠. 대체 무슨 약속을 말하는 걸까요? 왜 저런 수첩을 건넨 걸까요? 그 의미를 알게 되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성미 씨는 수첩을 다시 꺼내봤어요. 첫 페이지에는 이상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혼의 조건 오 년간 한 달 두 번 관계, 위반 시 녹음 파일 공개라는 글씨가 보였죠. 성미 씨는 기억을 되짚었습니다. 이혼 협의 과정에서 현태 씨가 이상한 제안을 했던 게 떠올랐어요. 위자료는 포기할게. 대신 조건 하나만 들어줘. 당시 성미 씨는 빨리 이혼하고 싶었습니다. 현태 씨의 폭력이 너무 무서웠거든요. 뭔데요? 오 년만 나랑 관계를 유지해줘. 한 달에 두 번만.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현태 씨는 계속 협박했어요. 안 그러면 이혼 안 해줄 거야. 계속 같이 살자고. 성미 씨는 그 순간이 지옥 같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성미 씨는 조금씩 상처를 회복하고 있었어요. 작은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며 평온한 일상을 되찾았죠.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손님 한 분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항상 웃는 모습이 예쁘세요.
이영복 씨였어요. 사십 대 초반의 온화한 인상을 가진 분이었죠. 둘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영복 씨는 현태 씨와는 정반대였어요. 목소리를 높인 적도 없고 항상 배려심이 넘쳤죠. 이 사람이라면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미 씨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영복 씨는 성미 씨의 과거도 알고 있었어요. 힘든 시간을 보내셨군요. 이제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석 달 후 둘은 연인이 됐어요. 웨딩드레스 가게에서 드레스를 입어보던 날이었습니다. 성미 씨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눈물을 흘렸죠. 드디어 행복해질 수 있구나. 그런데 바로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발신자는 현태 씨였죠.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평소 장소에서 보자. 성미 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수첩에 적힌 그 약속이 떠올랐어요. 한 달에 두 번씩 만나야 한다는 그 약속 말이죠. 설마 진짜로. 성미 씨는 애써 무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태 씨의 문자는 계속 왔어요. 약속 잊었어? 안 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협박성 메시지였습니다. 성미 씨는 고민에 빠졌어요. 영복 씨에게 말할 수도 없었죠. 말하면 결혼이 깨질까 봐 두려웠습니다. 토요일이 됐어요. 성미 씨는 결국 현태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 약속 장소는 외진 모텔 근처였죠. 현태 씨는 이미 와 있었어요. 왔네. 잘했어. 이혼했는데 왜 이래요? 이제 그만해요. 성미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태 씨는 비웃었어요. 약속했잖아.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 아직 일 년밖에 안 지났어. 그건 강요로 한 약속이에요. 법적 효력도 없어요. 성미 씨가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현태 씨는 휴대폰을 꺼냈죠. 그래? 그럼 이거 들어볼래? 휴대폰에서 녹음 파일이 재생됐습니다. 성미 씨 자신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알았어요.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 만날게요. 그러니까 이혼해줘요. 이혼 협의 당시의 대화였습니다. 현태 씨는 그때부터 모든 걸 녹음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내 남자친구한테 보내면 어떻게 될까? 가족들한테도 보내볼까? 성미 씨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영복 씨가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결혼은 깨지고 말 거예요. 성미 씨는 결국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영복 씨의 부모님도 성미 씨를 좋아하셨어요. 우리 며느리 참 착하네요. 시어머니가 되실 분은 따뜻하게 대해주셨죠. 하지만 성미 씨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한 달에 두 번씩 현태 씨를 만나야 했거든요. 거짓말을 계속해야 했어요. 토요일에 친구 만나고 올게요. 봉사활동이 있어서 나갔다 올게요. 성미 씨는 영복 씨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태 씨를 만나러 갔죠. 외진 모텔에서 끔찍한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오 년만 참으면 돼. 그러면 진짜 끝날 거야. 성미 씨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현태 씨의 요구는 점점 심해졌어요. 이번엔 하루 종일 같이 있자. 다음엔 이틀 동안 여행 가자. 약속은 점점 늘어났죠. 성미 씨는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녹음 파일이라는 약점을 쥐고 있었거든요. 결혼식 날짜가 다가왔어요. 석 달 후 봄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되실 분이 전화를 걸어왔죠. 성미야, 토요일에 시간 있니? 함께 한복 보러 가자. 하지만 그날은 현태 씨와 약속한 날이었어요. 성미 씨는 난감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그날 봉사활동이 있어요. 봉사활동? 무슨 봉사활동인데? 저 양로원에서 식사 봉사를 하거든요. 거짓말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이미 수십 번 거짓말을 해왔으니까요. 시어머니는 대견해 하셨어요. 역시 착한 우리 며느리. 그럼 다음 주에 가자. 성미 씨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토요일이 됐어요. 성미 씨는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날 뭔가 이상했어요. 카페 앞을 지나는데 영복 씨가 보였죠. 어? 오빠는 오늘 회사 간다고 하지 않았나? 성미 씨는 당황했습니다. 영복 씨는 성미 씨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죠. 뭔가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태 씨를 만나러 가야 했어요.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현태 씨는 이번엔 더 큰 요구를 했어요. 오늘은 사진 찍자. 내가 날 안 만나면 이 사진들 퍼뜨릴 거야. 성미 씨는 거부했습니다. 그건 안 돼요. 약속에 없던 거예요. 약속? 내가 약속을 지킬 수 있을 때나 하는 소리지. 현태 씨는 협박했어요. 성미 씨는 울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집 앞에 영복 씨가 서 있었어요. 오빠, 왜 여기 있어요? 봉사활동 끝났어? 영복 씨의 눈빛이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뭔가 들킨 것 같았어요. 영복 씨는 성미 씨를 조용히 집 안으로 데려갔습니다. 거실에 앉히더니 물었어요. 오늘 어디 갔다 왔어? 봉사활동 했다고 했잖아요. 성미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영복 씨는 휴대폰을 꺼냈어요. 화면에는 사진이 떠 있었죠. 성미 씨가 모텔 근처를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봉사활동 하는 모습이야? 성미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영복 씨는 한 달 전부터 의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거짓말이 너무 많았어. 토요일마다 약속이 생기더라고. 친구 만난다, 봉사한다, 병원 간다. 매번 달랐어. 성미 씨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전 남편을 만난 거야?
영복 씨가 물었어요. 성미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왜? 아직도 미련이 남아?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성미 씨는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걸 털어놨어요. 이혼할 때 현태 씨가 제안한 약속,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 만나야 한다는 조건, 그리고 녹음 파일로 협박당하고 있다는 사실까지요. 영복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게 말이 돼? 이혼했는데 그런 약속을 왜 해? 안 그러면 이혼을 안 해준다고 했어요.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빨리 벗어나고 싶었어요. 성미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복 씨는 분노했어요. 그 인간을 신고해야지. 이건 명백한 협박이야. 안 돼요. 녹음 파일이 퍼지면 저는 끝이에요. 오빠 가족들도 다 알게 돼요. 성미 씨는 무릎 꿇고 애원했습니다. 영복 씨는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계속 만날 거야? 오 년만 참으면, 그러면 끝날 거예요. 미쳤어. 그게 말이 돼? 영복 씨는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성미 씨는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녹음 파일은 결정적인 약점이었죠. 그날 밤 둘은 밤새 이야기했습니다. 영복 씨는 결국 한숨을 내쉬었어요. 알았어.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야. 내가 방법을 찾을게. 며칠 후 성미 씨에게 또 문자가 왔습니다. 현태 씨였어요. 이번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늦지 마. 성미 씨는 영복 씨에게 말했어요. 또 만나야 해요. 알았어. 가봐. 영복 씨는 의외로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성미 씨는 놀랐어요. 화 안 나요? 화는 나지. 하지만 지금은 증거를 모아야 할 때야. 영복 씨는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금요일이 됐어요. 성미 씨는 현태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현태 씨가 폭력을 행사한 겁니다. 약속 시간에 늦었잖아. 오 분이나. 죄송해요. 버스가 늦어서. 변명하지 마. 현태 씨는 성미 씨의 팔을 비틀었어요. 성미 씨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성미 씨는 멍든 팔을 감싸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영복 씨는 그 모습을 보고 경악했어요. 이게 무슨 짓이야? 때렸어요. 약속 시간에 늦었다고. 성미 씨는 울먹였습니다. 영복 씨는 참을 수 없었어요. 바로 경찰서로 향했죠. 폭행 신고하겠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난색을 표했어요. 증거가 있나요? 멍 사진만으로는 약하거든요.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성미 씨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현태 씨와의 대화를 녹음한 파일을 제출했어요. 사실 영복 씨가 미리 준비시킨 거였죠. 휴대폰 녹음 기능을 켜놓고 만나라고 했던 겁니다. 파일에는 현태 씨의 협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 만나는 거 약속했잖아. 안 지키면 내 과거 다 폭로할 거야. 경찰은 파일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명백한 협박이네요.
그리고 강요죄도 성립합니다. 일주일 후 현태 씨는 경찰서로 소환됐어요. 현태 씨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저희는 합의한 거예요. 합의요? 이혼 조건으로 관계를 강요한 게 합의인가요? 형사가 따져 물었습니다. 현태 씨는 능청스럽게 웃었어요. 그건 서로 원한 거예요. 증거도 있습니다. 현태 씨는 자신이 가진 녹음 파일을 꺼냈죠. 성미 씨가 알았어요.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 만날게요 라고 말한 부분이었습니다. 보세요. 본인이 동의했잖아요. 현태 씨는 자신만만했어요. 하지만 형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전 대화도 들려드릴까요? 형사는 다른 파일을 재생했어요. 성미 씨와 현태 씨의 이혼 협의 과정이 담긴 파일이었습니다. 안 그러면 이혼 안 해줄 거야. 평생 같이 살자. 현태 씨의 목소리였어요. 그리고 성미 씨가 우는 소리가 들렸죠. 제발, 이혼해줘요. 더는 못 살겠어요. 싫어. 조건 들어주면 해줄게. 오 년간 한 달에 두 번만 만나. 현태 씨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형사가 말했어요. 이건 협박입니다. 그리고 이혼 후 관계를 강요한 건 준강간죄에 해당할 수 있어요. 뭐 뭐라고요? 현태 씨는 당황했습니다. 알고 보니 성미 씨는 이혼 협의 당시부터 모든 걸 녹음하고 있었던 겁니다. 변호사의 조언으로 증거를 확보해뒀던 거예요. 현태 씨가 자신의 녹음 파일로 협박할 줄 알고 대비한 거였죠. 그런데 왜 진작 말 안 했어요? 형사가 물었습니다. 무서웠어요. 그리고 녹음 파일이 퍼질까봐. 성미 씨가 대답했어요. 현태 씨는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어요. 더 큰 증거가 남아 있다는 걸. 조사는 계속됐습니다. 형사는 현태 씨의 휴대폰을 압수했어요. 통신 기록 확인이 필요합니다. 며칠 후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현태 씨는 혼자 범행한 게 아니었어요. 공범이 있었죠. 바로 현태 씨의 형 김현수 씨였습니다. 통화 기록을 분석하니 둘은 수시로 연락했어요. 동생이 잘하고 있나? 응, 계획대로야. 오 년만 끌면 돼. 녹취록에는 충격적인 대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건 치밀한 계획이었어요. 형제는 성미 씨를 이용해 돈을 뜯어낼 계획이었던 겁니다. 오 년 후에 위자료 더 달라고 하자. 녹음 파일 있으니까 협박하면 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오천만 원은 받을 수 있어. 입 막는 돈이라고 하면 줄 거야. 형제의 대화는 끔찍했습니다. 성미 씨를 단순한 에이티엠으로 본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또 있었습니다. 현수 씨는 변호사였어요. 법을 아는 사람이 이런 범죄를 계획한 겁니다. 법적으로 문제없게 만들어야 해. 녹음 파일에 동의하는 말만 담으면 돼. 그럼 협박 아니게 되는 거야?
애매하게 만들 수 있어. 민사로 가면 질질 끌 수 있고. 형제는 법망을 피할 궁리를 했던 겁니다. 경찰은 현수 씨도 소환했어요. 현수 씨는 발뺌했습니다. 저는 그냥 조언만 해줬을 뿐이에요. 범죄 가담한 거 아닙니다. 조언이요? 범죄를 계획하고 실행 방법을 알려준 게 조언인가요? 형사가 따졌습니다. 현수 씨는 당황했어요. 증거 있어요? 통화 기록, 문자 메시지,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형사는 또 다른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현수 씨와 현태 씨가 카페에서 나눈 대화였어요. 다섯 번째 만날 때부터 사진 찍어. 그것도 증거가 돼. 사진까지? 응. 그래야 나중에 협박할 게 많아져. 성미 씨가 몰래 녹음한 대화였습니다. 현수 씨는 직접 범행을 지시했던 거예요. 형사가 말했어요. 이건 공동정범입니다. 형법 삼십 조에 따라 처벌받게 됩니다. 현수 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변호사 자격도 박탈될 상황이었죠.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현수 씨는 무릎 꿇고 빌었어요. 하지만 법은 냉정했습니다. 두 형제는 구속됐어요. 협박죄, 강요죄, 준강간 미수죄 등 여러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재판이 시작됐어요. 현태 씨는 법정에서 변명했습니다. 저도 힘들었어요. 이혼하기 싫었던 거예요. 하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피고인은 이혼 후에도 피해자를 일 년 이상 괴롭혔습니다. 계획적이고 악의적인 범행입니다. 재판은 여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혼 후 관계를 강요한 전례 없는 사건이었거든요. 검사는 엄중한 처벌을 요구했어요. 피고인들은 법을 악용했습니다. 특히 피고인 김현수는 변호사로서 더욱 악질적입니다. 현수 씨의 변호사 자격은 이미 정지된 상태였어요. 대한변호사협회는 징계 절차를 시작했죠. 법조인이 법을 악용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재판부도 엄격했습니다. 피고인 김현태는 이혼 조건으로 성관계를 강요했습니다. 준강간 미수에 해당합니다. 현태 씨는 고개를 떨구었어요. 변호인이 선처를 호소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피고인은 일 년 넘게 피해자를 괴롭혔습니다. 정신적 고통이 심각했죠. 판사가 계속 말했어요. 그리고 공범 김현수는 범행을 계획하고 지시했습니다. 법률 지식을 악용한 점에서 죄질이 무겁습니다. 드디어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인 김현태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김현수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합니다. 두 형제는 법정에서 끌려나갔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민사상 손해배상도 인정됐죠. 피해자에게 위자료 오천만 원을 지급하라. 성미 씨는 드디어 해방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어요.
재판이 끝난 후 또 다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현태 씨의 전 여자친구가 제보를 한 겁니다. 저도 똑같은 피해를 당했어요. 이 씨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 역시 현태 씨와 교제하다 헤어졌는데 이후 일 년간 협박을 당했다고 했어요. 사진을 찍어뒀다며 계속 만나자고 했습니다. 경찰은 추가 수사에 들어갔어요. 현태 씨는 과거에도 똑같은 수법을 썼던 겁니다. 이건 상습범이네요. 형사가 혀를 찼습니다. 추가 기소가 이루어졌어요. 현태 씨의 형량은 늘어났습니다. 징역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증형합니다. 법원은 엄정한 판결을 내렸죠. 현수 씨도 마찬가지였어요. 변호사 자격은 영구 박탈됐습니다. 법조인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을 박탈하고 재등록을 불허합니다. 두 형제의 인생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성미 씨는 법정을 나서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드디어 끝났어요. 영복 씨가 그녀를 안아줬어요. 수고했어. 이제 진짜 새로 시작하자. 성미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 년이라는 약속은 일 년 만에 끝났어요. 아니, 정확히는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애초에 그런 약속 자체가 무효였던 거죠. 언론도 주목했습니다. 이혼 후 관계 강요 첫 유죄 판결법 악용한 변호사 자격 박탈 기사가 쏟아졌어요. 이 사건은 법 개정의 계기가 됐습니다. 이혼 과정에서의 부당한 조건을 법적으로 무효화하는 조항을 신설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발표했죠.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성미 씨와 영복 씨는 결혼식을 올렸어요. 작지만 따뜻한 결혼식이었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성미 씨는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 웃음은 진심이었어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으니까요. 결혼 후 둘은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우리 카페 이름 뭐로 할까? 새 출발 어때? 영복 씨가 제안했어요. 성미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자유라고 하자. 카페 이름은 자유가 됐어요. 정말 자유로워진 삶을 살고 싶었거든요. 카페는 금세 소문났습니다. 따뜻한 분위기와 맛있는 커피 때문이었죠. 손님들은 성미 씨의 밝은 모습을 좋아했어요. 사장님 항상 웃고 계시네요. 행복해서 그래요. 성미 씨는 진심으로 대답했습니다. 일 년 후 성미 씨는 책을 냈어요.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이었죠. 제목은 약속이라는 이름의 감옥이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책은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했거든요. 특히 가정폭력 피해자들에게 희망을 줬죠. 저도 용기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자들의 편지가 쏟아졌습니다. 성미 씨는 강연도 시작했어요. 대학교와 여성단체에서 초청이 왔죠. 부당한 약속은 약속이 아닙니다. 협박으로 맺어진 관계는 무효예요. 성미 씨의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현태 씨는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에요. 가석방 신청도 기각됐죠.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가석방 심사위원회의 결론이었습니다. 현수 씨는 출소 후 다른 지역으로 이사했어요. 변호사 자격을 잃었으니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죠. 두 형제는 가족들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너희는 우리 가족이 아니야. 부모님이 의절을 선언했어요. 악행의 대가는 컸습니다. 반면 성미 씨는 행복했어요. 카페 운영도 잘 됐고 영복 씨와의 관계도 좋았죠. 오빠 덕분에 살았어. 아니야. 내가 용기 낸 거야. 두 사람은 서로를 응원했습니다. 이 년 후 성미 씨는 아이를 낳았어요. 귀여운 딸이었죠. 이름은 뭐로 할까? 자유라고 하면 어때? 카페 이름처럼. 영복 씨가 제안했습니다. 성미 씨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 자유롭게 살라는 의미로. 딸의 이름은 김자유가 됐습니다. 성미 씨는 가끔 과거를 떠올려요. 그 끔찍했던 일 년을 말이죠. 그때 참지 말고 바로 신고할 걸. 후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괜찮았어요. 모든 게 끝났으니까요. 성미 씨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줬습니다. 거짓 약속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법은 결국 정의의 편이었죠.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용기만 있다면요. 현재 성미 씨는 남편 영복 씨와 딸 자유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카페는 여전히 번창하고 있고 그녀의 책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죠. 거짓으로 맺어진 약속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진실은 결국 승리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이 이 채널을 지켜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역도 댓글로 소통해주세요.